예, 오늘은 유리온실 안에 상토하고 거름을 주고 이제 그거를 파업해야 되잖아요. 그걸 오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 폴딩 유리하러 오늘 온다 그래서 저 폴딩 유리 하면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포크레인 들어오지를 못해요. 들어오지를 못하니까 폴딩 유리 하기 전에 빨리 요걸 먼저 거름하고 상토하고 섞어서 생명정하고 섞어서 이제 흙하고 이렇게 해서 섞어야 됩니다. 요렇게 섞어 놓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포크레인 빠지면은 저게도 이제 폴딩 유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포크레인 자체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제 이제 전기 작업을 했어요. 전기를 좌우로 하다 보니까 스카이가 여기에 들어와서 계속 하다 보니 땅이 얼마나 딱딱한지 파지지를 않아요. 파지지를 않고 지금 여기는 지금 폴딩 유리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식사로 지금 가셨습니다. 가셨고 어제 저녁에 한 4시 돼 와가지고 7시까지 작업을 하고 이게 얼마나 딱딱한지 파지질 않아요. 오늘 온다 그래서 폴딩 유리 끼우러 온다 그래서 일로 어제 저녁에 이렇게 돌을 이렇게 추려서 이렇게 내놨습니다. 내놓고 이 밖으로 내놓고 난 다음에 폴딩 유리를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폴딩 유리를 설치를 하고 있고, 요분들은 이제 식사를 가셨고요. 제가 이제 혼자 오늘 아침에 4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왜 그러냐면 저분들 오기 전에 빨리 파서 이 포크레인 저걸로 빠져야지만이 그 다음에 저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폴딩을 하죠. 폴딩 유리를 하면은 이제 끝납니다. 이제 폴딩 유리를 하면은 끝납니다. 끝나고 어제 이제 오늘 와서 이제 전기선을 저기를 이제 연결을 하면 이제 등이 들어옵니다. 요게는 우선은 등 들어오게 해놨습니다. 요게는 등을 요렇게 들어오게 지금 해놓은 상태고, 등을 저 위에서 받아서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고가 높다 보니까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아주 돈도 많이 들어가고, 여기는 지금 등이 들어오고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등이 켜져 있습니다. 켜져 있고, 여기에도 땅도 이게 한 50cm 정도, 50cm 정도 나오면서 요렇게 파면서 나와야 됩니다. 파면서 엮을 파서 망을 쳐서 일로 좋은 흙만 요렇게 하고, 요게는 다른 온실들하고 조금 틀리죠. 뭐 이 기초를 줄기초를 이렇게 쳐서 이렇게 줄기초를 쳤습니다. 치고 이 옆 바닥에다 바로 심어야 되니까 저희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여기에서 이제 요게 바닥으로 지나갈 수밖에 없어서 요게 이제 콘센트 꼽아 놓으면은 쓸 때는 여기 쓰고, 요 바깥에는 열로 해서 구멍 뚫어서 저쪽으로 보면은 이제 등이 달릴 겁니다. 아, 오늘 이제 식사하러 간데 저는 이제 밥 먹지 않고 바로 이제 또 이 작업을 해놔야죠. 그래야지 이분들이 오면 저 폴딩을 바로 끼우죠. 이렇게 하고 이제 완전히 전기까지 다 되고 그다음에 폴딩까지 끼운 다음에 한번 영상을 한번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상토하고 생명정하고 다 섞어서 이런 식으로 이걸 다 파야 돼요. 폴딩 하기 전에. 그러니까 어제 밤에 저거 해놓고 오늘 아침 저분들 할 동안에 요걸 빨리 파야죠. 빨리 파서 망 작업해서 저 밖으로 다 끌어내야 됩니다. 이걸. 안 끌어내면 또 이분들 또 일 못 하니까요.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